김관용 도지사가 10일 선거 후 첫 정례조회를 주재했습니다. 안동시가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한 영상정보 CCTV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구강보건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김영석 영천시장이 10일 채널 경북을 방문해 지역 발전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세월호 침몰 사고로 무기 연기했던 제52회 경북 도민체육대회를 8월 29일부터 9월 1일까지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경상북도는 가을에 체전을 여는 방안을 검토했으나 9월 인천 아시아게임과 10월 제주 전국체전 등의 일정을 감안해 최종 8월 말 개최를 확정했습니다. 개최지인 문경시 주민들은 연기된 도민체전이 정상적으로 개최된다는 데 대해 크게 반기면서 20년 만에 열리는 도민체전이 지역 경제를 살리고 지역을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라는 분위기입니다. 김남일도 문화관광체육국장은 이번 체전은 2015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 전초대회로서의 의미와 민선 6기 첫 도민체전인 만큼 300만 경북도민의 대화합체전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관용 도지사가 10일 정례조회를 주재하고 선거 이후 직원들과 공식적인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날 도청 직원들은 전국 최초로 민선 6선 자치단체장에 당선된 김 도지사를 축하하고 김 지사는 선거 관련 소회를 밝히며 민선 5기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6기 출범에 차질 없는 준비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김 지사는 지난 선거 기간 동안 도내 구석구석을 발로 뛰면서 보고들은 민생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원들에게 가감 없이 전하면서 무엇보다 공직자가 먼저 변화하고 개혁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민선 6기에는 비정상적인 관행을 정상화하고 조직을 혁신함은 물론 도청 이전 등 당면 현안도 차질 없이 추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안동시가 올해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한 영상정보 CCTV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시가 올해 어린이 안전을 위해 설치한 곳은 모두 17곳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4곳과 어린이공원 13개소에 4억 5천만 원을 들여 55대의 영상 CCTV를 설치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인 수상동 강남유치원 부근과 신안동 가톨릭 상지유치원 부근 도로, 금곡동에 위치한 서부초등학교와 송현초등학교 부근에도 동영상 CCTV를 설치해 어린이 안전을 위한 파수꾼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동시 관계자는 올 12월이면 방범용과 어린이 안전용, 문화재 보호 등을 위해 설치한 CCTV를 실시간 관제할 수 있는 통합관제센터가 가동될 계획이라며 관제센터 설치가 마무리되면 각종 범죄와 재난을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한 도시로 거듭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동시가 10일 찾아가는 한글 배달교실 통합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찾아가는 한글 배달교실 사업은 서울의 2.5배에 달하는 면적을 가진 지역 특성으로 인해 읍면 단위 비문해자들은 교육 혜택을 받을 수 없었으나 지난 5월부터 문해교사를 파견해 한글 교육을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안동시와 한국수자원공사 안동권관리단이 상생발전협의회를 통해 지원하고 안동시 평생교육 지도자협의회에서 운영합니다. 이번 한글 배달교실은 와룡면, 예안면, 도산면에서 50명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구강보건의 날을 맞아 어린이 충치 예방인형극과 건강치아 어린이 선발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보건소는 9일 문화예술회관에서 글로리아 극단을 초청해 오누이와 충치 호랑이란 주제로 관내 어린이와 교사 등을 대상으로 3회에 걸쳐 어린이 인형극을 공연했습니다. 10일에는 건강치아 어린이 선발대회를 18개교 초등학생 37명이 참가해 영주시 치과의사회의 도움을 받아 충치 유무, 치열교합, 구강 청결 상태 등을 심사 선발해 표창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는 중학생 구강검진, 다문화가족 구강보건교육, 구강보건의 날 캠페인 등 시민 구강질환 예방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관내 액화석유가스 시설에 대한 특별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기간은 6월 9일부터 6월 20일까지로 관내 LPG 충전소 2개소, 판매업체 28개소를 대상으로 특별 점검반 1개 반을 편성해 사업장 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관리 실태에 대해 집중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점검 사항으로는 사업장 안전관리 책임자 지정 및 안전관리 규정 준수 여부, 가스 누출 검지기 설치 및 안전장비 보유 상태, 비상훈련 및 조치계획 확인 등 안전사고 발생원 관리 실태 등입니다. 김영석 영천시장이 10일 채널 경북을 방문해 군사시설 일부 해제된 지역에 대한 지역 발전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날 김 시장은 현재 국방부와의 꾸준한 접촉으로 추가적인 탄약 저장시설 이전을 계획하고 있다며 군사보호구역 해제된 탄약창 인근 지역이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되면서 신도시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삼선시장이 되면서 더욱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경마공원 조성 사업과 고부가가치 첨단항공 산업구조로 변모시키는 등 영천 발전을 위한 대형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마무리하는 데 역점을 두겠다고 말했습니다.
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영천과 경산지역 당선자에게 당선증이 교부됐습니다. 영천시 선거관리위원회가 11일 영천시민회관에서 당선자와 당선자 가족 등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당선증 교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선관위는 김영석 영천시장 당선자와 한혜련, 김수용 경북도 의원 당선자 2명, 영천시 의원 당선자 12명에게 당선증을 교부했습니다. 김영석 영천시장은 이번 선거로 시민들로부터 선택을 받은 만큼 모두가 화합해 영천이 더욱 발전하고 살기 좋은 도시가 되도록 힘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육사지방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했습니다. 이날 교부식에서 재선에 성공한 최영조 경산시장, 경북도 의원 4명, 시의원 15명에게 당선증을 교부했습니다. 이순동 위원장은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선거로 분열됐던 민심을 하나로 모아 경산시 발전을 위해 노력해달라며 인사를 전했습니다. 경주시가 5월 말에서 6월 초 황금 연휴 기간 동안 15만 명의 관광객이 경주의 해변 관광지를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5월 31일부터 지방선거, 현충일 등 9일간 이어진 황금 연휴에 감포 오류 캠핑장과 고아라 해변 등 5개 해수욕장과 양남 주상절리군에 하절기 해수욕철을 방불케 하는 관광객이 찾았습니다. 오류 캠핑장은 캠핑장 사이트가 한 달 전에 예약 완료됐고 미처 예약하지 못한 캠퍼들은 고아라 해변 백사장에 150여 동의 텐트를 설치해 불야성을 이루는 등 캠핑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양남 주상절리 파도소리길과 읍천항 벽화길에는 8만 명이 다녀갔으며 읍천항 및 하서항 주변에는 차량과 인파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